안녕하세요. 환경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합격 수질환경기사 실기 세 번째 과목 중 네 번째 챕터인 고도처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챕터인 고도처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고도산화 공정인 AOP 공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OP 공정이란 어떤 것이냐 하면 난분해성 고분자 물질을 분해해서 분해하기 쉬운 물질로 만들어서 처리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인 펜톤 산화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반응 과정은 이가철과 과산화수소가 반응해서 삼가철이 만들어지고 이때 수소이온 그리고 수산화 라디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라디칼이라고 해요. 자, 이 라디칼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고분자 난분해성 물질을 산화시켜줍니다. 따라서 특성, 펜톤 산화법의 특성은 무엇이냐면 난분해성 물질이 산화되기 때문에 COD는 감소하게 되며 BOD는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적정 pH는 3에서 5 범위를 유지해줘야 되며 펜톤 반응에서 시약이 잘 출제되기 때문에 철염과 과산화수소가 사용된다까지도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페이지 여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과는 막 여과에 대해서 보게 되면 막의 종류 및 특성 중에 추진력에 대한 출제율이 좀 있기 때문에 각각 종류별로 추진력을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때는 투석과 전기투석에 대해서 암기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투석의 추진력은 농도차이며 전기투석의 추진력은 전위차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 여과의 종류들은 정수압차를 이용한다 체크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2의 막 모듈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배운다기보다는 그냥 암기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했습니다. 자, 어떤 물건들을 막 뭐를 빌렸으면 당장 나중에 갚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막 빌렸으면 막 뭐를 빌리면 언제 갚아야 되나요? 바로 갚을 순 없으니까 나중에 갚아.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외울 때는 이게 맞춤법이 틀려도 상관없어요. 일부러 맞춤법을 틀리게 해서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외워도 되냐면 막 모듈의 종류는 무엇이 있냐면 첫 번째 나선형이 있고, 두 번째 중공사형, 그 다음에 갑화의 관을 생각하시면 돼요. 관. 그래서 갑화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갑화, 관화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갑은 관형, 그 다음에 파는 판형이 있습니다. 자, 이 막모듈의 종류를 묻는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한다면 오래 기억에 남을 것이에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막모듈의 유지 관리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열화가 있고 두 번째는 foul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열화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열화는 혼자 화가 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고, fouling은 누가 외부에서 압력을 가해서 다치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fouling은 외부. 자, 보통 열받는 것은 내부적으로 열이 받지만 파울이라는 것은 스포츠를 생각해 보시면 외부에서 어떤 사람 선수들이 자신을 다치게 했을 때를 파울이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fouling이란 외적 인자로 생긴 막 성능의 저하이고, 열화는 혼자 열받는 것이기 때문에 막 자체의 변질로 생기는 막 성능의 저하다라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질소 제거입니다. 자, 질소 제거 방법 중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는 파과점 염소주입법과 공기 탈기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파과점 염소주입법은 화학적 처리에서 염소 소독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염소 소독을 하다 보면 클로라민이 형성이 되는데, 이때 클로라민이 형성되는 이유는 암모니아가 존재할 경우에 차염소산과 반응을 하여서 클로라민이 형성이 되었죠. 클로라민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때 물속의 암모니아가 클로라민 형태로 변형되게 되고 파과점 이상으로 염소를 주입하게 되면 이게 질소로 떨어져 나가서 처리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 이 파과점 염소 주입법은 파과점 이상으로 염소를 주입한다가 포인트고, 반응식도 함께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포인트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 파과점 이상으로 염소를 주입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응식과 pH가 10 이상이어야 된다 라는 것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밑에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공기탈기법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기탈기법은 말 그대로 공기를 주입해서 탈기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pH를 10.5에서 11.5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OH를 추가로 넣어줘야 된다는 거, 이게 중요한 부분이고, 이때 암모늄 이온이 수산화 이온과 반응해서 암모니아 가스로 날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때 암모니아 가스는 우리가 악취로 느끼는 물질이기 때문에 단점으로는 악취가 발생한다가 있겠고, 그 다음에 공기를 주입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동력비가 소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암모늄 이온의 용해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 이때 용해도는 왜 중요하냐면 이때 이 암모니아 가스를 공기 중으로 날려야 됩니다. 하지만 용해도가 커진다면, 암모니아의 용해도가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만큼 날아가기가 힘들고 물속에 존재하려고 하기 때문에 탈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처리가 힘들어집니다. 처리가 힘들어지죠. 따라서 이때 용해도가 커지는 조건은 이때는 동절기, 즉 온도가 낮을 때 이때 암모니아의 용해도가 커지기 때문에 동절기에는 처리를 하기가 어려운 공기법입니다. 자, 그래서 뒤에 있는 특성 또한 같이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첫 번째 나와 있네요. 첫 번째를 보면 동절기에는 제거 효율이 현저하게 저하된다. 이것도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pH 조절을 위해서 OH를 투입할 때는 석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탈기된 유출수의 pH가 높을 수가 있다 정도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인 제거 방법입니다. 자, 인 제거 방법은 금속염을 이용해서 처리하는 방법도 있지만 실기에서는 공정에 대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공정에 대한 부분만 교재에 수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AO 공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O 공정은 대표적인 인만 제거할 수 있는 공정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혐기조와 호기조로 구성되어 있어요. 제가 앞에서 한번 설명드린 적 있지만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면 혐기조는 유기물을 제거할 수 있으며 또한 인을 방출시킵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호기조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질산화도 발생되지만 지금은 인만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에 포커스를 둔다면 인을 과잉 섭취할 수 있어요. 자, 이 공정에 대한 문제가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각각의 반응조의 특성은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특성들을 살펴보면 타공법에 비해서 간단하고 그 다음에 높은 BODP, B가 요구되며 폐슬러지의 인의 함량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 참고로 우측에 무산소조의 체류시간 공식이 있는데 이것은 한번 보시면서 암기를 해주시고 뒤에 문제 풀면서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려가서 두 번째 인제거 공정인 포스트립 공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포스트립 공정은 사이드 스트림이라고도 하고 생물학적 처리와 화학적 처리가 합쳐진 공정입니다. 자, 이처럼 화학적 처리가 합쳐졌기 때문에 화학 침전제가 많이 소요되므로 그거에 따른 문제점이 발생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 각각의 공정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특성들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성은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밑에 질소인 동시 제거하는 방법은 A2O 공정과 그 다음에 수정 바덴포 공정이 있습니다. 자, A2O 공정은 혐기조와 호기조가 있는 AO 공정에 무산소조를 추가해서 인만 제거하는 것이 아닌 질소도 같이 제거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보게 되면 아까 혐기조와 호기조에 대한 반응은 설명을 드렸고, 무산소조에서는 어떤 반응이 일어나냐면 탈질 반응이 일어납니다. 탈질 반응이 일어나게 돼요. 마찬가지로 혐기조에서는 앞에 설명드렸지만 유기물 제거 및 인을 방출시키는 능력이 있고, 호기조에선 질산화가 일어나며 그 다음에 인을 과잉 섭취합니다. 자, 따라서 A2O 공정도 마찬가지로 폐슬러지의 인의 함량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BOD per TNB가 12 이상 요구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만큼 인과 질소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효율을 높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수온이 저하되게 되면 질소와 인의 제거 효율이 저하되기 때문에 수온 유지하는 것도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공정 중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정인 수정 바덴포 공정. 자, 보시게 되면 아주 길쭉한 공정입니다. 자, 바덴포는 어떤 걸 떠올리시면 되냐면 바주카포를 떠올리시면 돼요. 바주카포. 바주카포로 하겠습니다. 자, 손오공을 보게 되면 저팔계가 쫓아다니는데 이때 저팔계가 들고 다니는 긴 포가 있습니다. 바주카포라고 하죠. 바주카포, 바주카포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수정 바덴포 공정은 이렇게 긴 공정이고 혐기조, 무산소조, 호기조, 무산소조, 호기조가 반복되는 공정이다 라는 걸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질소와 인 제거율이 매우 높고 슬러지 발생량이 적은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공정에 대한 문제는 공정도를 그리는 것과 각각 처리조의 특성을 적는 것이 시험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보시고 어떤 특성이 있는지는 가볍게 읽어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어떻게 출제되는지 한번 같이 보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보게 되면 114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14페이지를 보도록 하면 포스트립 공정의 개념도에 대한 역할을 설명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폭기조가 나와 있습니다. 자, 폭기조는 포기조라고도 해도 되고 호기조라고도 해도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는 시험 문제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 굳이 다른 거 쓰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보면 포기조는 인의 과잉 섭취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탈인조는 마찬가지로 인을 탈리시키는 거니까 인을 방출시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번에 이 포스트립 공정은 생물학적 처리와 화학적 처리를 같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때 화학적 처리에서는 응집제를 투입시켜서 인을 응집 침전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탈인조 슬러지에서는 슬러지를 반송해서 인의 과잉 흡수를 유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이 문제를 보면서 아, 문제는 이런 식으로 출제되는구나 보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페이지는 116페이지를 피도록 할게요. 자, 116페이지 계산 문제. 이 부분에 대한 문제도 학생분들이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한번 강의에 넣어보도록 했습니다. 자, 그럼 보게 되면 암모니아성 질소를 air stripping 공기탈기법으로 제거하기 위해 폐수의 pH를 조절하려고 할 때 수중 암모니아성 중에 암모니아를 99%로 하기 위한 pH를 구하시오. 자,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반응식이 필요하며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할까? 자, 암모니아의 퍼센테이지는 당연히 암모니아와 암모늄 이온 중에 암모니아가 존재하는 거에서 퍼센트이기 때문에 곱하기 100을 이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자, 이때 반응식을 보게 되면 반응식은 가역 반응이기 때문에 좌우가 바뀌어도 되며 이때 평형상수, 염기에 대한 평형상수를 뜻하죠. 이것은 염기에 대한 평형상수를 뜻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염기가 발생할 때의 평형상수이기 때문에 수산화 이온을 우측에 놓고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을 좌우를 바꿔서 계산하시게 되면 KB의 값이 역수가 되기 때문에 다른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1번식과 2번식을 연립하게 되면 지금 어떤 식으로 연립할 수 있냐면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 암모니아 대 암모니아 분의 암모늄 이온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암모니아 분의 암모늄 이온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전체 식인 두 번째 식에다가 무슨 짓을 해줘야 되냐면 곱하기 암모니아 분의 1을 곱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이때는 분수일 경우에는 분모에 같은 걸 곱했을 때는 분자에도 같은 것을 곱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어떻게 바뀌냐면 암모니아 나누기 암모니아를 하기 때문에 분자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분모도 마찬가지로 1 플러스 암모니아 NH3분의 NH4 플러스 곱하기 100이 됩니다. 따라서 이때 NH3분의 NH4 플러스는 OH를 나눈 OH분의 KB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OH분의 KB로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이것을 그대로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먼저 pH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OH에 대한 몰농도를 구하는 식으로 변형을 해줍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이항 정리를 해서 계산하셔도 되고 3번식, 즉 두 식을 연립한 식에다가 solve 기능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따라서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1.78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제곱 몰농도가 나오게 되고 이때 pH는 14-POH, 즉 마이너스 로그 수산화 이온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1번에서 구한 답을 대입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11.2509라는 답이 나오게 되고 최종 답인 11.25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나머지 문제들이 더 존재하지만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뒤에 기출문제 풀이 시간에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